s 이크스피어의글씨 r e 아름답다 s t i a n I remember. They a r 처럼 o 지 given. They are n o 남들의 머리칼이 금실이라면 그녀의 머리 언시. 난 풀구로도 장미는 본적 있지만, 그녀의 아, 두뺨에서 그런 장미 본적 없고, 아, 그녀의 숨결보다 향수의 아, 아, 향기에서 아, 기쁨만. 없는 날. 헬리는 소네트 맨 뒷페이지에서 뒷페이지를 잘라. 셰 x 편 필체를 흉내내어 소네트 한 부분을 따라잡기 시작했습니다. 그의 <목소리> 머 <목소리> <목소리> 는 나의 그하게 땀을 는 그러나 결단코 내 연인은 그 누구보다 특별하다 거짓 필요 아름답지 않은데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지? 그리고 서명까지 완벽하게 따라 써냈죠 윌리엄 쉑스